야, 뭐 바로 못 들어가? 아, 그래? 대부도? 야, 연결돼 있잖아, 대부도. 아니야, 그러니까 그 대부도 연결돼 있지. 어. 아? 야, 그거 그걸로 저걸 돼 있잖아. 그거 아니요? 그래요? 야, 씨,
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약 전방에 백십 킬로미터 구간 안전운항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아, 아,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
어, 아하, 아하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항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할렐루야네. 잘 도착했어? 집이야, 어디야? 야, 좋겠다. 집에도 가고. 야, 대박. 그러게. 그래. 한 시 십일 분인데 뭐 먹었어, 점심? 갈치조림 사줬어. 약간 목사들은 당뇨가 없을 수가 없어. 차도 잘 먹으니까. 접대를 잘 받잖아. 어? 야, 야, 그래 당뇨가 없을 수가 없어. 이게 내가 보니까 목사들은 진짜 일 순위가 당뇨 고혈압이야. 내가 보니까.
오 킬로미터 전방 구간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.
어?
안전운행하십시오.
좀 이따 뭐 짜장면 한 그릇 먹자. 화서동에서. 수원이야. 집에 가서 좀 놀고 있어. 좀 이따 들릴게. 어. 어. 어.